가야지! 상대해줘서 고맙군. 너의 그 하얗고 딱딱한 것을 어서 나에게 보여줘. 맞아요, 오빠. 저 그래서 한 마리도 안 죽였어요. 오빠! 행운을 빌어. 오빠!
유잉어.
십 년 만이에요, 알피스.
안녕, 난 알피스 박사야. 아스고어님을 받드는 왕실 과학자. 아, 하지만 어, 난 그런 나쁜 녀석은 아니야. 사실 네가 폐허에 들어왔을 때부터 난 음, 내 콘솔로 여행을 지켜보고 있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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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 안 들려?
그분이 오시나 보다.
안 돼. 메타톤, 오늘의 퀴즈쇼입니다. 후루루루루, 맙소사, 정말 대단한 쇼가 될 것 같군요. 다들 멋진 참가자에게 큰 박수 お願いします. 규칙은 하나뿐, 올바른 답을 말하거나 아님 죽거나.
자, 메타톤이 공격해왔어요. 정답을 말하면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더 많은 문제? 또 쉬운 문제가 있어요. 어... 아, 알려주고 있구나? 미연신 양양고양이 소녀에서 어, 이거 나 알아. 달팽이 아이스크림이야. 아, 알피스? 설마 우리 참가자를 돕고 있던 건 아니죠? 진작 얘기하지 그랬어요. 질문 하나를 해버리죠. 알피스 박사는 누구에게 반했을까요? 너무 티난다고 했잖아요. 언다인! 둘이 한 집에 살면서 전원 생활을 즐기는 이야기를 썼다고.
A few inches later.
어이, 거기 소꼬마대! 누군가가 보낸 줄무늬 셔츠를 입은 인간에 대한 제보를 받았어. 한랜드를 떠돌아다니고 있어. 무섭지? 자, 안심해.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게. 허, 무슨 일이야 친구? 입고 있던 셔츠? 정말 그게 뭐? 이런 이건 이건 정말 너무나 당황스러워. 우린 뭐 널 죽여야 하는 거라던가 그런 거였잖아. 예! 갑옷 닦기. 차가운 흙이 씻겨져 나가니, 나가고요. 오케이. 더는 못 참아. 갑옷 너무 더워. 어머나. 두, 두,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야? 이 뭐하는 새끼야 이거 씨. 이걸 내가 굳이 반응을 해야 돼요? 굉장히 자유분방한 친구들 니네 둘이 같이 다니면 니네 둘이 놀면 되잖아. 왜 나한테 그래? 더 이상 못 참겠어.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스키다요. 네가 싸우는 방식, 너의 말, 너랑 같이 합동 공격을 할 때가 다이스키.
이거 끝나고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으러 갈까?
A few moments later.
어? 머펫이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요. 거미도넛을 안 사고요. 거미사이다 안 삽니다.
나, 나 결국 도넛을 사버렸어. 사고 싶지 않았지만 안 산다가 했는데도 쟤가 입술을 핥으면서 날 쳐다봤어. 이제 빈털털이야.
머펫 나오나요?
녀석은 거미다리를 뜯어버리는 걸 좋아한대. 내가 들었는데 엄청 구두쇠라고 들었어. <laughs> 우리 과자를 먹기엔 네 입맛이 너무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 <laughs> 아쉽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내 생각에 자기는 거미들의 입맛에 딱 맞는 재료인 것 같아. <laughs> 딴딴딴 따란딴딴딴딴딴.
공격은 아닌 것 같고 전투할 때?
파랗게 질려있지 마, 자기.
오, 씨씨씨씨씨씨씨씨씨씨씨. 보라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상한 보라색 거미줄에 걸렸고요. 그냥 바로 먹을까? 도넛을 먹었다.
어디서 얻은 거야? 훔친 거야? 아가야, 도둑을 좀 손봐줘야겠구나. 폐허의 거미들에게서 전보가 왔다고? 걔들이 말하길 널 받고 그리고 기부를 해줬다는데 어머, 큰 오해가 있었나 보네. 거미 싫어하는 줄 알았어. 곤란하게 해서 정말 미안. <laughs>
먹자마자 됐네요. 다행입니다. 쉽게 넘어가서 살려줬습니다. 샌즈, 너 지금 코어로 향하고 있다면서 저녁이나 함께.
아, 으, 아, 여러분, 샌즈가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나 지금 애 보러 가야 되는데 나 유부녀인데.
가야지! 상대해줘서 고맙군. 너의 그 하얗고 딱딱한 것을 어서 나에게 보여줘.
Uh.
이런 스토리가 있었어요? 나 왜 처음 보죠? 때론 주어진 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이 아래는 음식도 마실 것도 친구도 있는데 네가 해야 하는 일이 그렇게 가치 있는 일이야? 숲 깊숙이 들어가면 커다란 잠긴 문이 있어. 노크 장난을 연습하기에 완벽한 곳이야. 그래서 어느 날 평소 저 샌즈는 내 것이 될 수 없지. 너는 원래 마망 유부녀를 더 좋아하잖아. 내가 그래서 마망 유부녀가 되었는데 너는 나보다 하얗고 커다란 여자만 보고 있잖아.
미안해요 친구들, 이전 프로그램은 취소됐어요. 진짜 드라마, 진짜 액션, 진짜 피바다. 저희 새로운 쇼 살인 로봇의 공격입니다.
야, oh yes가 나오네. 어서와. 십 년 만이야. 당신의 삶의 마지막 순간을. 오케이! 메타톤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어, 팔이 없어졌어. 야, 이 상태로 어떻게 때리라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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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메타톤 사지가 절단됐죠? 어이, 쌍! 쌍놈아! 쌍놈의 새끼야, 이씨. 야, 이, 야, 이놈의 새끼야. 야, 야, 야. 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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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포즈, 마지막 남은 힘으로 포즈를 취했고, 어, 천 넘었다! 역대 최고의 시청률, 드디어 전화 이벤트를 할 수 있고요. 시청자 중 한 분이 대화할 기회를 <laughs> 가졌습니다. 누가 가장 먼저 전화를 거나 볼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티비에 나오셨습니다. 마지막 쇼에서 하실 말씀.
아, 안녕 메타톤. 네 쇼 정말로 마음에 들었어. 내 삶은 꽤 지루했는데 그런데 널 티비에서 보고 대리만족으로나마 즐거웠어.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게 마지막 화인 거지? 네가 그리울 거야 메타톤. 이렇게 길게 끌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잠깐 기다려 기다려 풀 해. 벌써 끊었네. 한 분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톤, 당신의 쇼가 저희를 행복하게 만들어줬어요. 메타톤, 당신 말고 뭘 봐야 할지 모르겠어요.
메타톤, 제 메타톤 모양 마음속엔 항상 메타톤 모양 구멍이 <laughs> 있을 거예요. 모두들 정말로 고마워요. 달링, 아마도 여기 좀 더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인간들에겐 스타나 아이돌이 있어요. 하지만 괴물들은 괴물에겐 저밖에 없어요. 제가 떠난다면 지하세계는 빛을 잃을 겁니다. 저들 마음속에 채워줄 수 없는 빈 공간만 남고요. 데뷔를 살짝 미뤄야겠네요. 잘해보세요, 달링. 그리고 모두들 고마워요. 당신들은 최고의 관객이었어요. 깼다! 아! 드디어 왔네. 네 여정의 끝이 코앞이야. 잠시 후면 왕을 만나게 될 거야. 함께 이 세상의 미래를 결정짓게 되는 거지. 자, 넌 심판을 받게 될 거야. 네가 한 모든 행동에 대한 심판. 네가 얻은 모든 이엑스피에 대한 심판. 이엑스피가 뭐냐고? 그건 처형 점수의 약자야. 네가 다른 이들에게 준 고통의 정도. 네가 누군가를 죽이면 이엑스피가 올라. 이엑스피를 충분히 얻으면 러브가 오르지. 러브 역시 약자였어. 폭력 수치. 자기가 상처받을 수 있는 정도를 말하지. 더 죽일수록 네 자신에게서 멀어지기 쉬워져. 네 자신에게 멀어질수록 덜 상처받게 되지. 그리고 다른 이들을 해치기 더 쉬워져. 맞아요, 오빠. 저 그래서 한 마리도 안 죽였어요. 하지만 너 네 러브는 올라가지 않았어. 물론 네가 완전히 깨끗하고 순수한 뜻은 아니겠지. 그냥 네 마음속에 친절을 지니고는 있다는 뜻이야. 넌 어떤 고난과 역경에 부딪혀도 옳은 일을 하려 했었어. 누구도 다치게 하려 하지 않았지. 맞아요, 오빠. 저 오빠한테 잘 보이려고 지금까지 한 마리도 안 죽였어요, 오빠. 네가 옳은 일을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좋아, 너만 믿고 있을게, 꼬맹아! 오빠! 행운을 빌어. 오빠! 참 좋은 날이야. 그렇지 않나? 새들은 노래하고 꽃들은 피어나고. 아, 이 대사를 아스고어 도 했었군요. 새들은 노래하고 꽃들은 피어나고 너 같은 꼬맹이는 지옥에서 불타야 돼. 뭘 해야 하는지 알고 있겠지. 준비됐다면 다음 방으로 오게나. 어머, 시간을 주는 거야? 흰 시트로 덮인 다른 왕자. 어, 토리엘의 의자겠죠? 이상한 빛이 방을 가득 채웁니다. 결계 너머에서 황혼이 비쳐들어오고요. 당신의 여정의 끝이 보이는 듯하다. 당신은 의지로 가득 찼다. 인간이여, 만나서 즐거웠네. 잘 가게. 오우씨, 오우씨, 뒤졌어 근데.
주황, 주황. 야, 이게 피한 건지 안 피한 건지 모르겠어. 근데 피가 안 깎인 거니까 그대로 있겠지? 아무튼. 고어햄은 별로. 어머머머머머머! 내 영혼을 받게. 그리고 이 저주받은 장소를 떠나. 자네를 이렇게나 해치려고 했는데도 자네는 바깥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지 않고 여기에 남아있겠다고? 남아있는다고? 내 약속하마. 자네가 여기 있는 동안은 나와 내 아내가 최선을 다해 돌봐주겠네. 우리는 그러니까 가족처럼 될 수 있을 걸세. 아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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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씨. 플라위가 있었다는 걸 까먹고 있었는데 시청자들이 얘기해줘서 스포당해버렸잖아. 이 님이랄 거! 아무것도 배운 게 없구나. 이 세계에선 말인지 죽거나 죽이거나야. 아이고야. 야! 개새끼야! 아이 쌍놈아! 쌍놈아! 개놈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게임을 꺼지게 해? 그럼 오비에스에서 작동을 안 하잖아! 내 세이브 파일 돌려내! 내 세이브 파일! 안 돼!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내 세이브 파일을 다 죽여버린 거는 정말 크게 분노할 일이야. 네가 뭔데 내가 지금까지 육 일 동안 쌓아온 세이브 파일을 이 쌍놈 새끼야! 야, 이 쌍놈 새끼야! 저 선생님 뒤졌어. 쌍놈 새끼. 씨. 이건 전부 나쁜 꿈일 뿐이란다. 그리고 넌 절대 못 깨어날 거야. 개놈 새끼야! 야! 야, 이 씹새끼야! 한 번만 더 게임 끝. 야!
Later.
행동, 행동, 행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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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어! 근데 원래 언더테일에 이런 게 있었어요? 나 왜 몰랐지? 십 년 전에는 기억이 안 나요. 십 년 전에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이런 흉측맞게 생긴 거를 누가 십 년 뒤까지 기억하겠어요 하셨고요. 영혼들이 와서 나한테 피를 채워주네요. 애들이 와 샌즈하고 놀기에는 굉장히 정서적으로 정서 불안을 일으키는 게임인 것 같은데. 이거 태미 갑옷 짱이다. 나 갑옷의 힘으로 지금 이러고 있는 건가요? 아, 그땐 갑옷이고 뭐고 데미지 다 똑같다고? 오케이, thank you. 안돼! 다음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너, 너, 너 키사마! 이 멍청한 놈. 야, 이 개놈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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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개놈 새끼야! <laughs> 진짜로 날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했어? 난 이 세계의 신이야. 카미사마라고. 근데 넌 가, 가망이 없어. 가망도 없고 혼자야. 엄마, 아빠, 누가 좀 도와줘요. 그게 무슨 도움이 되려나 한번 해봐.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 이런, 참 안 됐네. 어느 누구도 네가 죽는 모습을 못 볼 테니 말이야.
아니, 어떻게? 그럼 다시 불러오기 실패? 힘이 어딜 간 거야? 어, 영혼 친구들이 왔네요. 저것들이 뭐라는 거지? 다메! 다메! 너희 내 명령을 따라야 한다고! 그만! 그만해! 이게 노멀 엔딩이에요? 오케이, thank you. 전화 왔다! 여보세요? 오빠! 그냥 메시지 남기지 뭐. 여왕님이 돌아와서 지금 지하 세계를 다스리고 있어. <gasps> 토리엘이 돌아왔구나. 여왕님은 우리가 희망을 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어. 얼마나 걸릴진 모르겠지만 우리는 여기서 나갈 거야.
샌즈 형, 누구랑 얘기해?
어, 아니야.
뭐? 아무랑도 말 안 하고 있었다고? 난 아무랑 말할 수 있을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이 번호 알아. 주목하라 인간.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이젠 왕실 근위대의 수장.
아, 왕실 근위대의 수장이 됐네요. 바로 내가 꿈꿔왔던 거야. 싸우지 않고 꽃에 물이나 주는 점은 빼고 말이야. 야, 임마 뭐하고 있는 거냐? 아, 모두가 친구가 되어가지고 대사가 많이 나오네요. 아, 노멀 엔딩이 이렇게 평화롭게 끝나다니 너무 좋습니다. 으아, 제발 배나기는 때리지 말아줘. 이봐, 이 중에 누가 책임자지? 저요. 아, 그래, 맞아. 난 왕실 근위대장 일을 그만뒀어. 사실 우리가 더 싸울 일이 없을 테니까. 왕실 근위병은 완전히 해체됐어. 그래도 한 명 남아있긴 하지. 하지만 걔도 썩 괜찮은 놈이야. 정말 진짜야. 이리 와봐. 제발 뼈다귀 친구를 때리지 말아줘. 응, 맞아. 그리고 나는 여왕님의 새 학교 체육선생님. 아, 내가 어린이 일곱 명을 벤치프레스로 들 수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어린이 한 명당 이십 킬로그램로 잡으면 칠, 이십사, 백사십 킬로그램를 벤치프레스 여자 몸으로? 와, 쉽지 않은데? 야, 네가 어디에 있든 여기보단 낫길 바래. 거기까지 가기 위해 많은 희생을 치렀잖아. 그러니까 네가 어디에 있든 행복해야 한다. 알겠어? 우리를 봐서라도 말이야. 우리 고생이 헛된 게 아니었다는 걸 알면 좀 나을 테니까. 우린 다 네 편이야. 모두가. 여왕님도. 저기 잠깐만. 토리엘, 토리엘? 전화 바꿔드릴... <gasps> 토리엘은 안 받나 봐. 하지만 우리가 누구랑 말하고 있었는지 알게 된다면 우린 최소 몇 시간은 핸드폰을 돌려받지 못하겠지. <laughs> 토리엘은 말이 많구나. 이런, 배터리가 거의 다 됐어. 그래, 짧게 끊긴 싫지만 언제 또 보자. 알겠어, 친구? 지금은 일단 안녕. 나중에 보자고, 꼬맹아. <gasps> 꼬맹이래, 꼬맹이래. 왜? 왜 날 놔준 거야? 스스로 착한 사람이 된다는 건 결국 네 스스로 상처받는 일이라는 걸 깨닫지 못했어? 너 좀 봐. 좋은 친구들 사귀었지만 다시는 그들을 못 보게 됐잖아. 만약에 내가 더 나은 엔딩을 보는 법을 알고 있다고 말한다면 너 저장된 파일을 불러온 다음 음, 언제 한번 알피스 박사를 보러 가는 거 어때? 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말이야. 아! 예, 불살 해금됐네요. 플라이가 알려주네요. 고맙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알피스 친구 이벤트 안 나온다고? 아, 그래요? 두 번째 회차에서 알피스 친구 이벤트로 오케이, 갑니다. 나 그냥 내려갈 뻔했네. 어? 전화 왔어. 인간, 날 대신해서 전해줘. 스노우딘 파피루스 집 앞에 있을게. 이따 보자, 꼬맹아.
언다인이 너한테 줄 게 있는 것 같고 내가 아닌 녀석이고 음 그래서 부탁이 있어. 편지를 전해줬으면 좋겠어. 알피스 박사한테. 왜 내가 스스로 안 하냐고? 한랜드 짜증나. 거기로 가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 언다인한테 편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혹시 네가 읽는다면 널 죽일 거야. 정말 고마워. 넌 최고야. 언다인 편지를 버리고 다시 가서 편지를 받으라고요? 아이, 그건 안 볼래요. 편지를 버리는 건 마음 아프니까.